드디어 40마리의 공격대가 모였습니다. 우리가 집중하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싸우자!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싸우자!
감히 흰개미 퀘스트를 방해하는 것이냐?
어? 혓바닥 브레스! 피해요! 구석으로!
매일 3만 마리의 곤충을 잡아먹는 큰개미핥기. 지구와 사람과 동물, 큰개미핥기. 학명 미르미코파가 트리다크틸라. 분포 지역은 벨리즈 남부에서 아르헨티나 북부까지 분포하며
날마다 촉촉한 피부.
습한 곳이나
빨리 샤워하고 싶다.
사바나에서 산다. 드물게 멕시코에서 화석이 발견된 사례가 있으며
오! 유니크 무기 발견! 불길한데. <laughs> 그럼 내 거.
남미 토착 신앙의 숭배 대상이기도 했다. 털은 센털로
땅이 좀 더럽네.
꼬리털이 30cm가량으로 상당히 길다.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지.
시각과 청각은 나쁘지만 발달한 후각, 날씬한 몸, 원통형의 긴 주둥이로 서식지를 자유롭게 누빈다.
<coughs> 숨 막혀! 필살기를 써야겠군.
특히 주둥이에서 나오는 60cm의 끈 같은 형인
혓바닥 브레스!
큰 개미핥기의 주력 사냥 무기로서
와, 라바콩마저 부러지다니. 살려줘!
1분에 160회가량 움직일 수 있다. 식성은 다양한 편이지만
<laughs> 이름값 해줘야죠.
주로 선호하는 것은 흰개미, 유충, 번데기다.
못 움직이겠다.
흰개미를 먹을 때 재미있는 사실은
소화엔?
역시 보름산이지.
흰개미의 포름산이 흰개미를 소화한다는 것이다.
먹이 사냥 시간이 왔다.
야생에서는 낮에 활동하지만 인간의 거주지에서는 밤에 활동하며
오늘은 어디에서 잘까? 이것이 좋겠군.
고정된 잠자리 없이 어디에서든 앞발로 땅굴을 파고 들어가서
하늘이 지붕이고 꼬리가 이불이지.
꼬리로 몸을 덮고 잔다. 걸을 때 뒷발은 척행,
어, 나처럼 걷네.
네가 나처럼 걷는 거야.
앞발은 고릴라처럼 너클 보행으로 걷는다. 앞발의 강력한 4개의 발톱은 주로 개미집이나 고목을 파괴하는 데 사용하지만
<laughs> 와일드 차!
재규어와 퓨마 같은 천적으로부터
큰개미핥기 초식 일장!
몸을 보호하는 데도 사용한다.
다음에 하고 도망이다!
하지만 대개는 그냥 도망친 다음 흑백의 털로 몸을 감쪽같이 숨겨서 위기에서 벗어난다.
이제 끝이야. 전멸이라고.
오늘은 여기까지. 과욕은 항상 경계해야지. 지나침은 부족함과 같으니까.
큰 개미핥기는 먹이 고갈을 예방하기 위해서 사냥 때 한 곳에만 머무르지 않고 40군데 이상을 돌아다닌다.
그러니까 내일 아침 메뉴로 저장.
탐욕하지 않고 다음을 기다릴 줄 아는 것이다.